93세 어머니와 66세 아들 이야기. 가을 햇살이 마당 가득 내려앉습니다. 장독대 위로 고추가 빨갛게 말라가고 처마 끝에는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올해 93인 어머니와 66 된 아들이 함께 사는 집. 그 풍경은 오래된 흑백 사진처럼 소박하면서도 정겹습니다. 아침, 어머니의 목소리가 대청마루를 울립니다.
야, 너 또 늦게 잤지? 그러니 얼굴이 푸석푸석하지. 밤에는 일찍 자라니까.
아들은 부엌에서 밥을 푸며 중얼거립니다. 어머니, 저 이제 66이에요. 푸석해도 그럴 나이지요. 그러면서도 밥 공기를 들고는 아이처럼 쭈뼛쭈뼛 어머니 앞에 앉습니다. 밥상에 앉으면 또 잔소리가 이어집니다.
반찬 좀 골고루 먹어라. 고기만 집지 말고 나물도 좀 먹어야지. 그래야 속이 편하지.
아들은 젓가락을 멈추고 어머니를 바라봅니다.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제가 아직도 어린애 같습니까? 그 말에 어머니는 눈을 가늘게 뜨고 대꾸합니다.
넌 내 눈에는 영원히 애다. 내가 너 10달 품고 낳았는데 어떻게 어른이 되겠니?
아들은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나물도 많이 먹고 일찍 잘게요. 근데 어머니 숙제는 없죠? 그 농담에 어머니는 한동안 웃음을 멈추지 못합니다. 저녁 무렵 밭일을 도우러 가면 이야기는 더 재미있습니다. 아들이 괭이를 들고 흙을 고르다 말고 허리를 펴며 한숨을 쉽니다. 어머니, 나 이제 힘이 달려요. 젊은 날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며 말합니다.
뭐라냐? 내가 93인데도 아직 호미질은 한다. 내가 그렇게 약해 빠져서 쓰겄나.
아들은 입을 삐죽 내밀며 받아칩니다. 아이고, 역시 저는 아직도 철부지 아들이네요. 어머니, 그럼 저 내일부터 반찬값만 드리고 밭일은 면제 안 될까요? 그러면 어머니는 괭이로 흙을 툭툭 치며 말씀하시지요.
입은 살았구나, 입은.
그리고 둘은 해질녘까지 웃음소리로 밭을 가득 채웁니다. 밤이 되면 아들은 따뜻한 물에 족욕을 준비합니다. 어머니, 오늘 밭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리 발 담그세요. 어머니가 발을 담그며 말합니다.
야, 너는 내 발도 담가라. 내가 더 힘들었을 텐데.
아들은 장난스럽게 대꾸합니다. 에이, 어머니는 제 상사고 저는 직원인데 직원이 상사보다 먼저 쉴 수 있나요? 어머니는 그 말에 킥킥 웃으며 주름 깊은 손으로 아들의 팔을 가만히 잡습니다.
참말로 내가 너 때문에 웃고 산다.
세월이 이렇게 흘러도 어머니의 눈에는 아들은 여전히 철부지 어린아이입니다. 그리고 아들의 마음속에는 어머니가 아직도 든든한 나무처럼 서 있습니다.
누군가 묻습니다. 66살 아들이 아직도 잔소리를 듣는다니 힘들지 않습니까? 아들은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잔소리 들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그 소리가 멈추면 세상은 참 조용해질 테니까요. 오늘도 집안에는 잔소리와 농담이 오가고 그 속에 웃음이 피어납니다. 그 평범한 하루가 두 사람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입니다.